검은 사막의 스물다섯 번째 신규 클래스 우사를 소개합니다.
이쪽입니다요, 나리.
음,
이 산골까지 먼 걸음 하시느라 얼마나 노고가 많으셨습니까요?
음, 두령은 오지 않았나? 약속과 다르군.
아, 우리 두령님께선 곰손이라서 말이죠. 대신 이 제가 오지 않았습니까요?
흠, 그럼 물건부터 내어보거라.
헤아려 주셔서 감사합니다요, 나리. 음.
오, 드디어. 음?
그런데 말입니다요, 나리. 제가 분명히 혼자 오시라고 일러드리지 않았습니까요? 뭐, 뭐지? 우도방이 왜 여기에? 에이, 쏴! 쏴라! 쏴버려! 못 뽑아라. 앗! <laughs> 니깎게 조수를 부려봤자지! 얘들아, 쳐라!
응?
네가 왜 여기 있지?
어머머, 언니한테 하는 말버릇 좀 봐. 네가 노리는 저거 마구리아 건너에서 밀수된 건 맞지? 검은 돌이라고 하던가? 끝내주는 도력이 담겨있다던데. 이거 못 먹으면 큰일 나는 꽃놀이 패잖아?
주도방에 손 떼!
불만이야. 아직도 부채 따위로 신선 노름이 나다니.
그 요사스런 부적 따위보다야.
<laughs> 우리 동생 꽤 늘었네.
이야, 양도방의 기둥들이 쌍둥이 자매라더니. <laughs> 좋은 구경이었네. 실력 좋구만. 허튼 소문은 아니었나 보.
넌 뭐하는 놈이야?
넌 뭐한?
아, 이 몸 말이오리까. 어느 날은 저자의 아리따운 여인네. 또 어느 날은 왈패의 명석한 참모. 그리고 어느 날 탐스러운 꼬리를 아홉이나 두른 여우올시다.
구미호.
흥, 여우면 여우답게 사람 간이나 빼먹고 있을 것이지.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그러니까 내 말이. 오랜만에 달달한 밥상 좀 대접받을랬는데 근처를 지나가던 멍청한 쌍둥이가 다 된 밥에 재를 뿌려버렸지 뭐야. 대신 귀여운 아가들의 재롱잔치를 봤으니 재밌었어. 그럼 오늘은 이만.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재롱을 보셨으면 삭순 주고 가셔야지.
백해 무익한 요괴는 처단한다.
<laughs> 역시 쌍둥이라 그런지 사이가 각별하네. <laughs> 한바탕 놀아보자고.
누가 사이가 좋다는 거야?
네, 어, 우사는 아침의 나라 출신입니다. 우선 의상을 보시면 아침의 나라 출신인 만큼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조합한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사가 사용하는 주무기는 부채입니다. 네, 부채는 그 이 부채의 이름은 그림으로 나비를 부르는 부채라는 이름으로 호화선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뭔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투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이어서 우사의 주요 기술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기술은 소낙비입니다. 부채질을 하면 이제 우사 중심으로 비바람을 크게 일으키고 넓은 범위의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추후에 다른 기술과 연계하면 그 활용도가 훨씬 높아지는 그런 기술입니다. 다음 기술은 먹구름이라는 기술입니다. 네, 우사의 주요 기술 중에 하나인 먹구름은 전방에 구름을 일으켜서 비와 번개로 큰 범위의 피해를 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상대방의 공격력을 감소시키는 디버프가 있는데요. 어, 캔슬을 하면 이 디버프가 들어가지 않는 대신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해지니까 상황에 맞게 선택적으로 전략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기술은 싹쓸바람이라는 기술인데요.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없는 소위 무쿨기로 제약을 했고 피해량도 준수하기 때문에 여러 콤보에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 역시 전승을 하면 더욱 강력해지는데요. 전승을, 전승을 하면 보신 것처럼 기술을 사용한 뒤에 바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술은 버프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묵례와 구렁나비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각각 공격력 증가와 상대방의 방어력을 깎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콤보 중간중간에 넣어서 폭넓게 활용하실 수 있, 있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기술을 활용한 콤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동기를 살펴볼 건데요. 우사의 대표적인 이동기에는 양방걸음과 나비구름이 있습니다. 다음은 우사의 상징적인 이동기라고 할 수 있는 나비구름인데요.
나를 향.
우사는 도술을 쓰는, 도술을 쓰는 클래스답게 네, 특별한 이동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나비구름은 고고하고 자유로운 이동을 표현한 기술이고 좌우로 구름을 거니는 듯한 우사의 대표적인 이동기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동기를 이용한 연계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헛! 야!
네, 이 콤보는 양방걸음을 사용한 뒤에 다른 기술을 연계해서 만들어낸 콤보고요. 이런 형태로 이제 각 기술을 잘 연계해서 활용하시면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사의, 우사만의 특징이 담긴 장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영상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우사는 전승 이후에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되는데요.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힘을 담는 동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면 우사가 힘을 흡수하는 동작을 취한 뒤에 이 상태에서 받은 피해만큼을 도력으로 담아둡니다. 이후에 제한된 시간 안에 기술을 사용하면은 이 피해가 적에게 그대로 도, 되돌려주게 됩니다. 네네네. 어, 우사의 가장 큰 특징이 담긴 영상을 또 방금 보셨는데요. 어, 보신 것처럼 우사는 구렁나비와 묵례라는 기술을 사용하면 그 자리에 구름이 생성이 됩니다. 네, 이후에 특정 기술을 사용하면 구름이 생성된 자리에 비바람과 번개가 쏟아져 상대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네, 반대로 구름이 생성된 근처에 우사가 있고 이때 씨씨기에 걸리면 구름에서 번개가 떨어져서 상대방으로부터 우사를 지켜주기도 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기술들을 활용한 콤보 영상을 보겠습니다.
어, 정리를 해보면 우사는 부채를 활용한 다양한 도술로 적에게 맞서 싸울 수 있고 구름을 생성하는 효과를 통해서 다음 플레이로 이어지는 그 상황을 전략적으로 그 짜가면서 예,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우사의 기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네, 어, 신규 클래스 우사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십이월 십사일 모든 국가에 동시 업데이트 됩니다. 언니 매구 보여주세요. 저희가 처음에 이 쌍둥이를 설정할 때 쌍둥이지만 모험가분들의 취향이나 플레이 스타일을 고려해서 각자가 지닌 고유의 매력이 분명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언니인 매구는 바로 이 구미호를 컨셉으로 아름답고 화려하면서 동시에 매혹적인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표현했습니다. 매구는 여우의 혼이 담긴 부적, 호령부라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어, 바로 이 무기를 이용해서 갖가지 주술 동-, 공격을 할 수 있는데요. 전투 스타일도 우사와 완전 다르게 매구는 평소에 상대를 현혹하는 듯이 기술을 주요 사용합니다. 이동기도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귀신처럼 약간 공중에 살짝 뜬 상태로 물 흐르듯이 이동하면서 상대를 현혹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를 유지하다가 목표의 상태가 허술해지거나 허점이 이제 발견되면은 순간적으로 그 접근해서 공격을 몰아치는 그런 전투 형태를 이어갑니다. 네, 어, 현재 매구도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고요. 매구는 다음 달 일월에 출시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신규 클래스 우사와 매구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